요한복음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사도 빌립처럼 우리가 앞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이나 혹은 내가 개인적으로 받고 싶은 것부터 계산하지 말고 대신에 은혜에, 이미 받은 은혜에 감사하고 보답하는 삶을 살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보내어 주신 또 다른 보혜사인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인데 어떤 새로운 피조물이라고요? 사랑할 수 있는 새로운 피조물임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로마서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성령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대해서 조금 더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성령 하나님은 양자의 영이십니다. 14절에서 15절 말씀을 성경을 보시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4절, 15절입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의 어떤 문제를 해결해 주셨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후에 이제 하늘 보좌로 가신 예수님께서 보내어 주신 성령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시죠? 우리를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진 우리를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십니다. 그냥 자녀가 아니죠. 저처럼 조금 무뚝뚝해서 항상 아버지, 아버님 이렇게 부르는 자녀도 있지만 이 아주 친밀한 자녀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어머니 뵈면 뭐라고 하죠? 어머님 하지 않고 엄마! 또 아버지 뵈도 어떻게 하죠? 아빠라고 부르시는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을 아빠라고 정말로 친밀하게 부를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바울 당시에는 로마 사회가 자녀들을 입양해서 키우는 경우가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입양을 받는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큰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의 복지가 상대적으로 굉장히 잘 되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홀 어머니가 혼자서 자녀들을 키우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2000년 전입니다. 복지나 인권의 개념이 오늘과는 또 다른 시대입니다. 여자분들 또 어린아이들을 사실 사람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시대이기도 합니다. 암울한 현실, 미래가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버지가 생기는 것입니다. 든든한 뒷배경이 생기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 양 아버지가 귀족이나 왕족일 경우에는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부귀와 영화를 다 물려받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그냥 평민이 아니라 노예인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양자로 입양하는 경우까지 있었다고 하는데 그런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양자이면서 여전히 노예였을까요? 네, 자유인으로 면천이 되었다고 합니다. 로마의 황제들 중에서도 양자로 입양이 되었던 경우들이 있는데 황제의 양자로 입양이 되었죠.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되었죠? 황제가 되었습니다. 유명한 네로 황제가 이런 경우였다고 합니다. 오늘날로 비유를 하자면 양자가 된다는 것, 어떤 것에 비유하면 좋을까요? 누가 생일이라고 복권을 선물해 줬는데 기대도 안 했는데 1등에 당첨이 되는 것, 생각만 해도 기분 좋으시죠? 남부에 있는 어떤 교회는요, 교회 기도원이 있었는데 어느 날 그 기도원에서 뭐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뭐였을까요? 기름이었다고 합니다. 교회의 기도원에서 유전이 터져가지고 대박이 났던 것입니다. 내가 가진 땅에 엄청난 매장량을 가진 유전이 터지고 엄청난 매장량의 금맥이 발견되는 그 이상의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건이 바로 성령님을 양자의 영으로 소개하는 바울이 염두에 두고 있었던 배경인 것입니다. 저는 기도할 때에 의도적으로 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던 중에 특별히 좀 하나님이 친밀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못 적어도 그때는 개인적으로 감히 불러봅니다. 아빠. 쑥스럽고 잘 안 되기는 하는데 그날따라 좀 친밀하게 느껴지는 경우에는 그렇게 불러볼 때가 있는 것입니다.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을 감히 아빠라고 부를 수 있는 은혜를 받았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는 것은 상속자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입술로만 말로만 아빠 아빠 하는 것이 아니라 천국을 유업으로 다 상속받게 되는 것입니다. 17절 말씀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사실 이 구절은 우리가 장차 상속받을 그 영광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논의하려고 하는 구절은 아니고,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고난을 피하지 말라, 오히려 마주하라는 권면입니다. 왜냐하면 장차 하나님께서 주실 그 영광은 너무나도 확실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실에서 마주하는 그 고난을 이겨내고 어려움을 이겨내기만 하면 확실하게 영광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고난과 어려움을 버티고 이겨내자는 것입니다.
제가 수요 예배 때인가 몇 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초등학교 때 운동부서에 있었습니다. 어떤 부서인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죄송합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상부였거든요. 육상부인데 거의 매일 학교 마치고 그 연습을 훈련을 했습니다. 400m 계주를 초등학생들인데 코치님이 좀 엄하셔가지고 기본적으로 50바퀴씩 뛰게 하시더라고요. 50바퀴면 20km 정도가 됩니다. 이게 초등학생 때 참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도 꾸역꾸역 달릴 수 있었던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로는 같이 달리는 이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혼자 50바퀴 뛰라고 그러면 못 뛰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는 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적지는 않았지만 50바퀴만 뛰면 끝입니다. 그래서 뛸 때마다 계산을 하죠. 50, 49, 48 다른 생각 안 하고 요 생각만 합니다. 빨리 이리 와라. 그런데 좀 얄미운 것은 50바퀴 뛰고 나면 어떻게 했을까요? 코치님이 꼭 진짜 마지막인데 한 바퀴만, 딱 한 바퀴만 더 뛰라고 하십니다. 그것도 전력을 다해서 뛰라고 하십니다. 미련해서 매일 속아요. 50바퀴만 끝인 줄 알고 뛰는데 설마 설마 하다가 또 마지막 한 바퀴는 죽어라 뛰는 것입니다. 그래도 속아도 51바퀴만 뛰면 끝이라는 일종의 소망이 있었던 셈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경주에도 분명한 끝이 있습니다. 그것도 영광스러운 끝이 있습니다. 그날을 소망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현실에서는 양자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이 관계는 사실 좀 그렇게 좋아 보이는 관계는 아닙니다. 12절 전반부에 보면 우리가 빚진 자로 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은 어떤 분이시죠? 채권자이고 우리는 채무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상속자라고 하더니 빚은 또 무슨 놈의 빚이냐 할 것 같습니다. 아들 됐다고 좋아했더니 어떤 집에 입양이 된 거죠? 빚투성이 집에 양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성경에서 빚을 졌다라는 이 표현은 어떤 의미일까요? 받을 게 있다는 건가요? 줄 게 있다는 건가요? 줄 게 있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할 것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바울은 지금 우리가 성령님께 분명히 갚아야 할 것이 있다라는 의미에서 빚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성령 충만을 위해서 내 심령이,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하도록 많이 기도하실 줄로 압니다. 또 하늘의 신령한 성령의 은사들을 좀 우리에게 달라고 그렇게도 많이들 기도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우리가 그렇게 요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께 무엇을 지고 있다고요? 빚을 지고 싶어서 돌려드려야, 갚아야 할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성령의 충만을 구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냐 하면 그것은 또 아닙니다. 구할 수 있고 구해야 합니다. 지금 여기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성령님을 대하는 자세와 태도입니다. 성령 충만을 구할 때에 기도하는 우리의 자세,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간절하게 구해야 합니다. 간절하게 구해야 마땅한 것이지 마치 채권자처럼 당당하게 서서 좀 주십시오. 내가 받을 것 돌려주십시오. 탕자처럼 아버지에게 그렇게 구하는 태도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 1%도 내가 요구할 권리가 없지만 너무나도 절실해서 하나님 좀 주십시오. 성령 하나님 충만히 임해 주십시오. 그렇게 부르짖는 것입니다. 감히 부르짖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간절함은 수평적으로도 확장이 되어야 합니다. 다른 성도들을 대하면서 교회를 생각하면서도 이러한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다른 성도들에게, 교회에게 뭔가 좀 달라고 당당하게 요구하지 마십시오. 마치 내게 무슨 권리가 있는 양 생각하지 마십기를 바랍니다. 수고하는 분들에게 불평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돈 받고 수고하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시는 분들에게 이 격려는 못해줄 망정 불평하고 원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실수를 좀 할 수 있습니다. 실수하면 어떻게 할까요? 왜 실수했냐고 막 손가락질 하지 마시고요. 수고한 만큼은 인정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는 예배당 안에 있는 사택에서 지냈습니다. 그래서 교회로 좀 형편이 힘들어서 도움을 부탁하는 분들을 종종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 분들 중에는 정말로 한 끼 식사가 간절해서 교회를 찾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이런 분들에게는 작은 교회 목회자 가정이니까 또 부모님 심방 가시고 안 계셔서 제가 맞이하게 되니까 변변찮게 드릴 게 없습니다. 라면 하나 이렇게 겨우 꺼내서 드리게 되면 이런 분들은 라면 하나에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마워합니다. 그러고 그런 분들을 대하게 되면 나누는 저도 참 마음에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거의 매주 같은 날 정해진 시간에 반복적으로 오시는데 이런 분들은 뭐라고 할까요? 은행을 찾아간다고 할까요? 자기가 은행에 예금해놓고 그 예금을 찾아오시는 분들처럼 정말 당당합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돈을 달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 부모님도 안 계시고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 용돈이 거의 없었거든요. 용돈이 있었던 해가 몇 번 있었는데 한 달에 1,000원이 안 되었던 것 같아요. 뭐 그런 용돈이 있을 때가 있었는데 제가 뭐 드릴 돈이 있습니까? 그래도 어쩌다 있어서 뭐 안 됐다 싶어서 그거라도 드리면서도 너무 기분이 안 좋아요. 주고받는 양쪽 모두에게 유익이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누구에게도 그리고 심지어 우리 안디옥 교회를 향해서도 그분들이 나한테 뭔가 주어야 할 책임이나 의무가 있는 것처럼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에게도 무언가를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권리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에 순종해서 나에게 주시는 사랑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따라해 주실까요? 감사하자. 성도들을 향하여서도 교회를 향하여서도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로 도움이 필요할 때는 당당하게 이것도 좀 해주고 저것도 좀 내놓으시오가 아니라 간절하게 부탁하고 간절하게 요청하십시오. 나 혼자서는 해낼 수가 없으니까 제발 좀 도와주십시오. 제발 좀 같이 해주십시오. 겸손히 요청하는 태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채무자라고 했는데 어떻게 갚아야 될까요? 무엇을 갚아야 할까요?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빌린 것을 그대로 갚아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빌려준 사람이 다른 방법으로 갚으라고 하면 그렇게 다른 방법으로 갚아주면 되는 것입니다. 채권자가 원하는 대로 채무자는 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엊그저께 금요일 저녁에 학교를 마치고 바로 뉴저지로 오는 아이를 데리러 해리슨역으로 차를 운전해 가고 있었습니다. 빨간불 신호에 걸려서 가만히 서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쾅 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몸이 좀 쏠렸습니다. 뭐지? 했는데 곧 상황을 깨달았습니다. 이 신호가 바뀐 걸 몰랐는지 뒤에 차가 와서 들이받은 것입니다. 속도를 낼 수 있는 큰 길이 아니라서 사실 별 문제는 없었습니다. TV 같은 데 보면 블랙박스 같은 데서 사고 당한 분들 내릴 때 주로 이렇게 뒷목을 잡고 내리시던데 충격으로 그럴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저 차의 상태를 확인하려고 차에서 내리는데 좀 짜증이 나긴 했습니다. 화가 나기는 했습니다. 목사지만 에이, 운전 좀 조심하지 왜 이러냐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 차의 문을 열고 딱 내리는데 뒷차에서 운전사도 내리는 것입니다. 미안하다고 영어로 얘기를 하는데 보니까 그 같은 아시안 젊은 남자인 거예요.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짜증이 좀 났었는데 아시안 남자가 내려가지고 미안하다고 하니까 안 됐다라는 마음도 드는 것입니다. 아유, 운전 좀 조심하지. 왜 이래가지고 보험료도 올라가겠고 차량도 변상해야겠네. 안 되겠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 차를 보니까 꽤 이게 충격이 있었는데 멀쩡해 보이는 겁니다. 신기하대요. 그렇게 움찔했는데 차는 멀쩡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돌려보냈습니다. 괜찮은 것 같으니까, 몸도 괜찮은 것 같으니까 다음부터 그냥 운전 좀 조심하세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 돌려보내었습니다. 그런데 사택에 와서 보니까요, 제 차 범퍼 커버가 위쪽은 하얀색이고 반쪽 밑에는 까만색이거든요. 까만색이 훅 들어가 있는 거예요. 까만색이라서 그때는 안 보였던 겁니다. 차가 그렇게 된 걸 보니까 갑자기 짜증이 확 오더니, 아, 그냥 돌려보내지 말 걸 그랬나 이런 생각도 들면서요. 갑자기 또 뒷목도 좀 뻐근한 것 같고 이상한 거 있죠. 계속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게 아니라 잠시 그랬습니다. 다행히도 이 손으로 힘을 줘서 안쪽으로 펴니까 커버도 금방 돌아오고 몸도 별로 이상이 없는 것 같아서 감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고가 나면 어떻게 해야 되죠? 보험카드 확인하고 경찰 불러서 리포트하고 뭐 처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권리는 누구한테 있죠? 받은 사람이 아니라 바친 사람한테 있는 것입니다. 제가 바쳤으니까 저한테 권리가 있잖아요. 제가 왜 이랬냐 화내지 않고 뭐 수리 받아야겠다 떼쓰지 않고 보험 처리하라고 요구하지 않고 그냥 돌려보냈습니다. 그러면 되나요? 안 되나요? 그러면 안 되나요? <laughs> 미국에서는 그러면 안 되나요? 제가 바쳤으니까 괜찮다고 돌려보내면 저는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본문도 비슷합니다. 성령 하나님께 우리가 무엇을 빚졌는지 바울은 정확하게 밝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진 이 빚들을 어떻게 갚아야 할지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12절 후반부에 보면 무엇으로 빚을 갚으라고 그러죠? 빚진 자로 돼 육신에게 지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또 13절에 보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나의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으로 이 빚을 갚아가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대로 하면 하나님께 좋은 것이 있나요? 채권자인 하나님께 좋을 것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되갚는 것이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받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몸의 행실을 죽이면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가 산다라고 했습니다. 나한테 좋은 것입니다. 차에 받쳤는데 부서진 내 차를 수리해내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들이받아서 망가진 그 가해 차량까지 자기 돈을 꺼내서 수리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유, 바보 같네. 그러지 않을까요? 저도 만약에 사고가 좀 크게 나서 수리가 필요하고 병원비가 들어가는 상황이었다면 보험 처리를 요구를 했겠죠. 그런데 그러지 않았습니다. 보통은 이런 경우 왜 그러죠? 사랑하면 계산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 사람을 사랑했다는 말은 아니고 저는 별일이 아니라서 그냥 넘어간 거고, 보통은 이런 상황이면 사랑하기 때문에 계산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미련하고 바보 같은 투자가 누구한테 투자하는 거라고 그러죠? 자식에게 하는 투자라고 합니다. 자식한테 하는 투자는 원금도 못 건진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자식에게 투자하시잖아요. 있는 거 다 투자하셨잖아요. 왜 하세요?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뭐 이게 손해가 된다, 이득이 된다 계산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을 어찌나 사랑하시는지 정말로 바보같이 행하셨습니다. 빚을 졌다고 그러는데 빚을 갚으라고 하시면서 하나님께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 방법으로, 오히려 빚을 지고 있는 우리한테 유익되는 방법으로 빚을 갚아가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를 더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떻게 구원을 받고 어떻게 살게 되었죠? 예수님을 어떻게 해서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생명을 허락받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왜 성령으로 몸의 행실을 죽여야 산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실까요? 왜 이것이 빚이라고까지 표현을 하시면서 이 빚을 갚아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도 야고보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했던 것처럼 이 대목 역시도 성화와 영화에 이르는 구원의 이 모든 과정을 염두에 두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중생하는 것, 거듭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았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요 중생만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생을 통하여서 성화를 이루게 되고 영화에 이르게 되어지는 이 모든 과정이 구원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몸의 행실을 죽여야 산다라고 하는 것은 중생받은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 인도하심에 순종해서 내 욕심을 죽이고 내 정욕을 죽이고 내 고집을 죽이고 내 생각을 바꾸어서 그 인도하심에 따르는 그 길을 살아갈 때에 구원의 모든 과정을 이룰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기회가 될 수 있을 때마다 이 구원의 전 과정을 우리가 이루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우리 한인교회가 복음의 실질적인, 실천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도 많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참 열정이 대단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참 헌신도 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의 일상에서의 말과 행동을 보면 정말로 이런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지 걱정이 됩니다. 교회로 모여서 교회 안에서 말하는 것을 보고 행동하는 것을 보더라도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의문이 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변하고 복음 안에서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우리가 천국